안녕하세요. 세상의 모든 제품을 리뷰하는 피스드림입니다. 알코올 swab, 에탄올 팔십 퍼센트 제품을 사용해 에어팟 스피커망을 닦아주고 성격이 급하다 보니 바로 이어팁을 연결하면 플라스틱 부분이 붙어버려 이어팁이 찢어질 수 있습니다. 애플 공식 자료에 의하면 이어팟의 경우 칠십 퍼센트의 이소프로필 알코올솜 또는 칠십오 퍼센트의 에틸 알코올솜, 클로락스 소독용 물티슈 사용을 권고하고 있습니다. 에어팟 프로 청소에 대한 올바른 사용 방법을 알아보고 영상을 보시는 여러분들에게 도움을 드릴 수 있는 꿀팁과 주의사항도 있으니 끝까지 봐주세요. 청소를 꼭 해야 하는 이유는 귀지가 이어폰에 묻어 세균 번식을 하게 되면 외이도염이나 중이염 등의 감염성 질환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또한 귀 안쪽에 습도가 높아져서 피부가 자극을 받고 가렵거나 아프게 될 수 있어요. 우리가 쉽게 구할 수 있는 다이소 제품을 이용해 에어팟 청소를 깔끔하게 하는 방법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이어팟이 망가지면 저처럼 만 이천 원이 공중으로 날아갈 수 있으니 주의해주세요. 그럼 청소를 시작합니다. 이어팁을 뒤집어 살짝 누르면 쉽게 분리가 가능합니다. 물이 담긴 종이컵이나 사용 안 하는 컵에 이어팁을 이 분에서 삼 분 정도 놔두고 키친타올이나 부드러운 천으로 깨끗하게 닦아줍니다. 라이트 귀이개를 이용해 이어팁 안쪽에 쌓여있는 노폐물을 깨끗하게 닦아줍니다. 라이트 귀이개의 장점은 돋보기와 라이트 기능이 있어 이어팁 내부를 깨끗하게 청소하실 수 있습니다. 이어팁 내부를 잘 살펴보면서 귀지나 이물질이 남지 않도록 주의해주세요. 귀이개로 청소가 완료되면 면봉을 이용해 나머지 부분을 정리해줍니다. 개별 포장되어 깔끔하고 면봉 양쪽 끝부분이 다르기 때문에 청소에 매우 용이합니다. 면봉의 뾰족한 부분으로 이어팁 양쪽을 청소해주시고 면봉의 둥근 부분을 이용해 아낌없이 깨끗하게 닦아줍니다. 면봉으로 너무 강하게 누르면 이어팁의 플라스틱 부분이 분리될 수 있으니 주의해주세요. 에어팟 청소의 핵심은 초미세 칫솔을 사용하는 겁니다. 영 점 일 밀리미터 초극세섬으로 이물질을 제거하는데 매우 효과적이고 칫솔은 손으로 잡는 부분이 넓어 청소할 때 편리합니다. 여기서 주의사항으로는 청소하는 부분을 아래쪽으로 향한 상태에서 진행하셔야 합니다. 우리에게 보이지 않는 이물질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아래쪽으로 닦으셔야 합니다. 칫솔은 찍어 누르듯이 하면 고장의 원인이 될 수 있기 때문에 가능하면 좌우로 살살 문질러 주세요. 에어팟 프로의 경우 스피커망을 사이사이에 이물질이 있을 수 있으니 잘 확인하면서 닦으셔야 하고 에어팟 외부에 나와 있는 검은색 망 세 개도 노폐물이 남지 않도록 깨끗하게 닦아주세요. 청소가 완료되면 미세하게 잔여 이물질이 남아 있을 수 있으니 에어팟을 바닥에 치시면서 하지 마시고 손바닥에 올려두고 톡톡 쳐주세요.
에어팟 케이스는 오래 사용하다 보면 힌지에 이물질과 철가루가 많이 발생하게 됩니다. 초미세 칫솔을 사용하면 깔끔하게 제거가 가능합니다. 초미세 칫솔은 영 점 일 밀리미터 초극세사모로 청소하는 부분의 자극을 최소화할 수 있어 추천드립니다. 개별 포장 뾰족 화장 면봉은 개별 포장되어 있고 양쪽 끝부분이 달라 청소에 용이합니다. 우선 뾰족한 부분을 이용해 케이스 안쪽을 구석구석 깨끗이 문질러주세요. 안쪽 부분에 오염 침투물이 있을 수 있으니 깨끗하게 청소해야 합니다. 청소가 완료되면 안경 닦기를 이용해 케이스 내부, 외부를 깨끗하게 닦아줍니다. 참 쉽죠? 청소는 가능하면 육 개월에 한 번 정도 해주시고 다이소에서 구매한 청소용품은 에어팟이 망가질 때까지 충분히 사용이 가능하니 잘 보관해 주시기 바랍니다. 영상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피스! 빛이 나라, 빛이 나라. 영상을 보시는 모든 분들의 에어팟 청소가 깔끔하게 되길 기원합니다. 엇!